안녕하세요. 뜨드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이맘때쯤이면 머리 아파하시는 주제죠. 바로 연말정산. 그중에서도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 일괄 제공 서비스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게 복잡한 절차를 많이 줄여줘서 아주 유용한 서비스인데 올해는 또 뭐가 바뀌었는지, 또 어떻게 신청하고 뭘 조심해야 하는지 핵심만 한번 짚어보죠.
네, 이 서비스가 정말 근로자분들한테는 일일이 자료 뗄 필요 없게 해주고 또 회사 입장에서도 그 방대한 자료를 수집하는 수고를 덜어주니까요. 매년 이용자가 늘고 있습니다.
아, 많이들 쓰나 보네요.
네, 작년에만 무려 이백칠십만 명의 근로자가 이용했을 정도니까요. 이게 사실 국세청 시스템 과부하를 막는 효과도 좀 있고요.
그렇군요. 그럼 올해 가장 눈에 띄는 변화, 제일 큰 변화는 뭔가요?
음, 바로 인증 방식의 확대입니다.
인증 방식이요?
네, 기존에는 공인인증서나 금융인증서 아니면 카카오나 네이버 같은 간편인증만 가능했잖아요.
맞아요. 좀 복잡했죠?
근데 올해부터는 휴대폰 문자 인증에 추가됐습니다.
아, 문자로요?
네, 그래서 아이티 기기 사용이 좀 익숙하지 않은 어르신들이나 이런 분들도 훨씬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된 거죠. 아주 의미 있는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와, 정말 반가운 소식이네요. 그럼 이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회사가 먼저 해야 할 일이 있고, 그 다음에 근로자가 할 일이 있는 거죠?
맞습니다. 일단 회사가 먼저 십일월 삼십일까지 홈택스에서 근로자 명단을 등록해야 합니다. 작년 명단을 불러올 수도 있고 아니면 엑셀로 올리거나 직접 입력도 가능하고요.
아, 회사 담당자분들이 여기서 좀 주의해야 할 점이 있겠어요. 네, 맞아요. 여기서 실수가 종종 나오는데요. 신규 입사자만 딱 등록하거나 아니면 일용 근로자를 포함시켜버리는 경우가 있으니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자, 회사가 십일월 삼십일까지 명단을 등록하고 나면 이제 근로자 차례군요.
네, 근로자는 십이월 일일부터 내년 일월 십오일 사이에 홈택스나 손택스, 그러니까 모바일 앱에 접속해서요. 자료를 회사에 제공하는 것에 동의만 하면 끝입니다.
아, 그냥 버튼 한번 누르면 되는 거네요.
네, 아주 간단하죠. 그리고 한번 동의해두면 같은 회사에 계속 다니는 동안에는 매년 반복할 필요가 없어서 편리합니다.
그런데 이 서비스가 모든 자료를 다 알아서 챙겨주는 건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자동이라는 말만 믿고 있다가는 놓칠 수 있는 것들이 있다고요.
네, 바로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자동이라고 해서 모든 게 끝나는 건 아니거든요.
어떤 것들인가요?
우선 올해 새롭게 제공되는 자료들이 있어요. 발달재활 서비스 이용 확인서랑 장애인 활동 지원 급여 자료인데요. 이 두 가지는 일괄 제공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아, 그럼 이건 직접 떼서 내야 하는 거군요.
네, 근로자가 직접 내려받아서 제출해야 합니다.
부양가족 자료 쪽에도 예외가 있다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예를 들어 소득이 있는 부양가족의 경우인데요. 구체적으로 연소득 금액 백만 원, 근로소득만 있다면 총 급여 오백만 원을 넘는 부양가족의 자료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아, 시스템이 소득까지는 판단해주지 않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올해 안에 사망한 부양가족의 자료도 마찬가지고요. 가장 중요한 건 국세청은 자료를 제공만 할 뿐이지 이게 공제 요건이 되는지는 근로자 본인이 직접 검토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결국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
네, 서비스가 편리해졌지만 최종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뉴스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간소화 자료 일괄 제공 서비스, 휴대폰 문자 인증이 도입돼서 더 편리해졌습니다. 하지만 회사는 십일월 삼십일까지, 근로자는 내년 일월 십오일까지 꼭 기한을 지켜야 하고요.
네, 그리고 일부 자료나 특정 부양가족 자료는 직접 챙겨야 한다는 점도 잊지 마시고요.
네, 결국 행정 서비스는 점점 자동화되고 있지만 세금과 관련된 최종 확인은 각자의 몫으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기술이 우리의 수고를 어디까지 덜어줄 수 있는지, 또 개인의 책임은 어디까지 남아야 하는지 그런 걸 생각해보게 되는 지점인 것 같아요.
연말정산 관련해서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국세청 누리집이나 국세상담센터 일이육 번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